오, 시작됐다. 따라란. 자꾸 따라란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네. 오늘 소개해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아, 봉투가 딱 외국에서 온 봉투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고, 아, 뭐 그런 브랜드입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신발의 리뷰가 사백 개가 넘게 달려있어요. 브랜드 로고부터 보시면 이거 보고 바로 아시는 분들은 신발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예, 설명은 다 일본어입니다. 제가 읽지 못하는 일본어입니다. 사이즈는 이백칠십입니다. 문스타입니다. 문스타. 일단 이걸 열면, 와, 저도 같이 처음 열어보네요. 어, 일본어로 된 설명이 있어서 제가 설명을 딱히 읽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신발을 보여드리면 그냥 기본 스니커즈예요. 기본 스니커즈. 그쵸? 별 다른, 별 다를 건 없어요. 신기 전에 살짝 보여드릴 거는 아마 이게 꽉끈을 했을 때 이 디자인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요렇게 돼요. 요쯤에서 떨어져가지고 가운데로 모아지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여기. 그래서 아마 신발끈도 상대적으로 조금 짧을 거예요. 그리고 새 신발이지만 안에 그 완충제? 모형을 잡아주는 걸 뭐라고 하지? 완충제가 아닌가? 완충제는 뭐 아무튼 그런 종이 쪼가리들이랑 뭐 껴서 신발 모형을 맞춰놓는 그런 건 없습니다. 심플합니다. 네, Made in Japan 이렇게 써져 있고, 근데 여기 Made by 쿠로미라고 돼 있어. 쿠로미? 쿠루메? 쿠루메? 쿠루미? 아무튼 뭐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이게 어디지? 마르? 마코른이라는 네이버 웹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한 건데 해외 배송으로 온 겁니다. 리뷰를 전체적으로 보면 탄탄하다라고 하고 예쁘다고 하고 배송은 빠르다고, 저도 한 일주일 정도? 근데 이게 정 사이즈보다 약간 크게 나왔다고 해요. 근데 두, 리뷰를 보면 확실히 두 번째 구매가 진짜 많기는 해요. 근데 이게 밑창도 약간 이렇게 통고무라 무게가 좀 있습니다. 근데 다들 보면 꼭 하나씩 있어야 한다는 신발이라고 하고, 컨버스는 많이 불편했는데 얘도 좀 신어보고, 어, 신어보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대충 보여드릴 거고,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신발은 나쁘지 않아요. 편해요. 다만 착화감이 그렇게 엄청 편하냐? 그건 아니지만 예쁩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찍었을 때는 이렇게 원래 신발끈 이렇게 묶잖아요. 이렇게 묶고 이렇게 이렇게 묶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신발이 꽉 끈을 하는 게 조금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풀고 X자로 바꿔서 꽉꽉 쪼매서 다시 매듭을 묶었습니다. 그리고 신발이 그렇게 가볍진 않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컨버스보다는 편한 것 같아요. 컨버스보다는 편하다는 게 컨버스보다는 발볼이 조금 덜 타이트해서 꽉 끈을 해도 그 모양이 이미 잡혀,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나은 것 같아요. 그렇게 신발은 마무리하겠습니다.